나에겐 잘 기억나지 않는 인생 볶음밥이 있다. 어릴 적 사랑하는 어머니가 해주신 볶음밥? 죄송하지만 아니다. 아니면 비싸고 맛있는 중국집에서 파는 중식 볶음밥? 미안하지만 이 볶음밥도 아니다. 학창시절 우리 동네 학원가에 있던 지금은 가게 이름도 기억나지 않는 어느 한 볶음밥집이다. 시간이 지날수록 이 맛이 점점 기억에서 떠나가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볶음밥 하면 그때 볶음밥이 지금까지 내 인생에 있어 가장 맛있었던 볶음밥으로 기억된다. 내 친구들이라면 다 기억하겠지만 후곡마을 청운 독서실 일 층 십 평 남짓한 작은 가게였는데 그곳에서 파는 볶음밥을 먹으러 매일 갔고 심지어 하루에 두세 번 먹은 날도 있을 정도로 양도 푸짐하고 맛있었다. 내 기억엔 참치도 들어가고 감자도 들어가고 이것저것 들어갔던 것 같은데 이젠 어느 정도 요리를 잘하는 내가 그때의 그 볶음밥의 기억을 되살려 나의 인생 볶음밥을 한번 만들어 먹어보려고 한다. 우선 어떤 재료가 들어갔었는지 머릿속으로 이미지 트레이닝을 했다. 아삭하고 단맛을 내는 양파가 들어갔던 것 같다. 그리고 이건 확실히 기억나는데 감자가 들어갔다. 감자가 으깨지는 게 아닌 기름에 튀겨지듯 씹히는 식감이 너무 맛있었던 기억이 난다. 그리고 색감을 위해 당근을 넣었고 햄이랑 참치도 들어갔던 걸로 기억한다. 햄을 먹기 좋게 잘라주고 참치 기름으로 오래 익혀야 하는 감자를 볶아줬다. 튀겨지듯 볶다가 소금 간을 살짝 해줬고 그 다음으로는 당근을 넣어줬다. 생각보다 기름을 잡아먹어 기름을 더 추가하고 다음으로 햄을 같이 볶아줬다. 은은한 고소한 맛이 났던 게 기억나 참기름이 아닌 들기름을 넣어줬고 감자와 당근이 튀겨지듯 거의 익어갈 때 참치를 넣어줬다. 간을 맞추기 위해 간장 한 스푼을 넣었고 이것만으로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 간을 한번 보았다. 맛있긴 한데 뭔가 살짝 단맛이 부족한 느낌이었다. 아삭한 식감을 위해 양파를 가장 나중에 넣어줬고 그리고 즉석밥 하나를 중약불에 넣고 볶아주다가 부족한 맛을 잡아줄 것을 찾다가 굴소스를 조금 넣어줬다. 굴소스까지 넣으니 아직 맛을 보기 전이지만 나의 인생 볶음밥에 완벽해진 느낌이 났다. 이렇게 나의 인생 볶음밥이 완성되었다. 과연 머릿속으로 생각한 인생 볶음밥 맛이 어떨지 궁금했다.
너무 맛있었다. 어느 레시피를 보고 만든 볶음밥이 아닌 나의 머릿속에서 최고의 맛을 떠올리며 만든 볶음밥이라 더욱 맛있게 느껴졌다. 예전처럼 볶음밥 위에 김치를 올리고 먹고 먹고 또 먹었다. 개인적으로 내가 만들어본 볶음밥 중 가장 맛있었는데 예전 내 기억에 있던 인생 볶음밥과 맛을 비교해보자면 구십 퍼센트 정도 재현에 성공한 것 같다. 혹시나 내가 유명해져 일산의 후곡마을 청운독서실 일 층 볶음밥집 사장님이 이 영상을 보시게 된다면 밑에 댓글로 꼭 달아주세요. 그곳이 어디든 볶음밥 먹으러 꼭 갈게요. 어쨌든 나의 볶음밥은 성공적이었고 앞으로 누군가에게 볶음밥을 대접할 일이 생길 때 이 볶음밥을 꼭 해줄 것 같다. 오랜만에 정말 맛있는 인생 볶음밥이었다.